신년 새해에 우리 벧엘교회 성도들의 가정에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늘문을 여는 열쇠. 항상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실 때에 지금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라고 받을 때 그 말씀은 생명의 말씀이 되고 진리의 말씀이 되고 또 은혜의 말씀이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루 계획은 아침에 합니다. 그리고 1년 계획은 신년 새해 합니다. 그러면 우리 신앙생활도 이 신년 새해에 신앙의 계획을 세워나갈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주시는 말씀을 붙잡고 금년에 신앙생활 하시기를 다시 한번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이 현대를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은 전부 다 열쇠를 가지고 있습니다. 열쇠 안 가진 사람 없습니다. 심지어 어린 아이들까지도 이 목에다가 목걸이 열쇠를 걸어주는 거예요. 전부 열쇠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이 열쇠 역할은 무엇을 하는 거냐? 잠긴 것을 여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또 뿐만 아니라 어떤 사건이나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에 그것을 해결하는 것이 열쇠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특별히 이 열쇠는 육체적인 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열쇠 기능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우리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에게는 영의 세계가 있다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이 영의 세계에서도 열쇠가 활용이 된다고 합니다. 이것은 활용되는 정도가 아니라 이 열쇠는 바로 하늘문을 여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다고 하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봉독한 이 본문 말씀 19절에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노니 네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이고 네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말씀했습니다. 하늘문이 열린다고 하는 것은 영원한 영생의 축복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사망 권세를 이기고 우리가 믿음으로 천국에 들어가서 승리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영광이라고 하는 사실을 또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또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에 이 열쇠라고 하는 것을 사용하면 복된 삶을 살게 되고 능력의 삶을 살게 되고 인생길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시온의 대로가 열려진다고 하는 사실 또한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세 가지의 열쇠를 주셨는데 첫째로 어떤 열쇠를 주셨느냐? 믿음의 열쇠를 주셨습니다. 이 믿음의 열쇠를 가져야 천국문을 열 수가 있다 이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라고 고백했을 때에 예수님 너무 만족하셔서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 있다. 이것을 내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이것을 알게 하셨다. 이제는 시몬이라고 하지 말고 베드로라고 하라. 그러면 베드로라고 하는 뜻은 뭐냐? 반석이라고. 반석은 곧 믿음인 줄로 여러분이 믿으시기 바랍니다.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길은 오직 믿음이라고 하는 사실. 믿음으로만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신앙에 고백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죄에서 구원받아서 죄에서 해방받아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자녀가 됐다고 하는 확신이 있어야 됩니다. 저는 전에도 설교하면서 말씀드렸습니다. 모태적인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정말 형식적이고 의식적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기를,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죄인이라고 하는 걸 깨닫는 겁니다. 주여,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기도할 때 그 말이 제일 먼저 나올 때 주님께서 내가 이 땅에 온 것은 의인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 부르러 왔노라. 그 음성이 들려올 때에 그때에 회개하고 통곡하고 장장 5, 6시간을 창자가 끊어지는 회개 눈물을 흘리고 그께서 마음의 기쁨을 주시고 평안을 주시고 그때 부른 찬송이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이와 같은 그 확신이 마음에 올 때에 그게 신앙의 고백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요한계시록 3장 7절에서 13절 말씀을 보면 성령께서 빌라델비아 교회에게 편지하기를 다윗의 열쇠를 가지시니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이가 가라사대 네가 믿음을 지켰은즉 면류관을 주리라 말씀하신 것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만이 천국을 열게 되고 천국 갈 수 있는 길은 오직 믿음이라고 하는 것, 이게 복음이라는 얘기입니다. 예수로 말미암지 않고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예수 자체가 복음이라고 하는 것, 예수가 생명이라고 하는 것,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게 믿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인간에게 구원받을 다른 이름을 주시지 아니했다. 오직 예수를 믿음으로만이 구원받을 수 있고 천국 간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게 곧 믿음의 열쇠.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의 신앙이라고 하는 것이 머리로 믿는 게 아니에요. 지식으로 믿는 게 아닙니다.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서 구원에 이른다고 하는 사실. 이 믿음이라는 열쇠를 가지고 내가 먼저 천국문을 열고 확신을 가진 자는 이 열쇠로 천국문을 열어서 다른 사람도 인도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로 기도의 열쇠를 주셨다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시기 바랍니다. 잘 아는 말씀이지만 마태복음 7장 7절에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두드리라 열릴 것이라 그랬습니다. 이 말씀은 기도하면은 주시겠다는 말씀. 또 구약에 너희는 내게 부르짖으며 와서 내게 기도하면 내가 너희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전심으로 나를 찾고 찾으면 만날 것이라 말씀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만나야 됩니다. 우리의 신앙은 하나님 만나는 신앙이 되어야 된다. 경험이라고 하는 것은 뭐 이렇게 내가 해다 실수하면 그 다음엔 그것이 경험이 돼가지고 또 안 할 수도 있다. 체험이라고 하는 것은 내 육체에 찍혀져서 믿어지는 그 체험이 우리 속에 있어야 될 줄로 여러분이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은, 우리의 기도는 뭐와 생명과 직결이 되고 우리 삶과 직결이 된다고 하는 사실. 절대 신앙의 의식이 아닙니다. 형식 아닙니다. 정말 우리 신앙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내가 만남으로 하나님께서 내 속에, 내가 하나님 안에 거할 수 있는 이와 같은 신앙생활이 우리의 참된 신앙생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다가 말씀하신 대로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승천하시기 직전에 하신 말씀이 내가 보혜사 성령을 너희에게 보낸다. 이 성령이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한다. 세상 끝날까지 너희를 지켜준다. 하나님께서 예수님 보내셔서 우리의 죄를 구원하셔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게 하시고 예수님 부르시고 그 다음에는 다시금 뭘 보내주셨느냐? 성령 보내주셨습니다. 세례 요한도 나는 물과 성령으로 물과 물 세례를 너에게 주지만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능력이 많으셔서 물과 성령으로 세례를 주리라. 성령의 불로 세례를 주리라. 그러니까는 믿는 우리들은 반드시 성령을 받아야 됩니다. 성령 체험해야 됩니다. 그래야 기도할 수 있다. 기도의 열쇠를 주셨는데 이 기도가 없이 믿는 성도들은 마치 숨 쉬지 않고 믿는 것과 똑같다는 얘기입니다. 잘 아는 얘기지만 기도는 세계를 움직이는 손을 움직인다고 하지만 정말 우리의 기도는 누구냐? 하나님의 손을 움직인다고 하는 것. 기도는 하나님의 손을 움직인다는 것. 성경에는 기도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갈멜산에서 엘리야가 바알신을 섬기는 자와 기도의 대결을 합니다. 하나님이여 불을 내리소서, 하나님 불을 내리소서 했을 때 하늘문을 열리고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바알신을 믿는 450명 다 죽여요. 갈멜산의 엘리야가 기도해서 하늘문 열렸습니다. 뿐만 아니라 다니엘이 사자굴에 들어가서 기도할 때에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얍복강의 야곱도 하나님 앞에 사력을 다해서 기도할 때 천사를 이기고 축복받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새벽 미명에 한적한 곳을 택하여 기도하심으로 우리에게 기도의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니까는 기독교 역사는 새벽 역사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새벽에 홍해바다 갈라졌습니다. 새벽에 여리고성 무너졌습니다. 믿으시면 아멘이에요. 예수님이 새벽에 탄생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새벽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새벽에 많은 기적들이 일어나는 것을 볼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부모의 새벽 기도는 자녀의 평생 축복입니다. 아내의 새벽 기도는 남편을 영적으로 성공시키는 거예요. 또 인생 성공시키는 겁니다. 기도하는 한 사람이 기도 없는 한 민족보다 강하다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하라고 열쇠 주셨습니다. 이미 믿는 모든 성도들에게 열쇠 주셨습니다. 어떤 사람은 활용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활용하지 않는 사람이 있다. 기도하는 심령이 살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는 교회 부흥될 줄로 믿습니다. 베드로전서 4장 7절 말씀 보면 만물의 마지막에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해야 됩니다. 아멘 잘하라 그랬잖아요. 어? 아멘 하는 교회가 부흥된다니까요. 어? 아멘 할 때 옳습니다. 동의합니다. 그렇습니다. 그 자기가 입으로 신하는 거예요. 새벽 기도하는 교회는 부흥됩니다. 새벽 기도하는 성도들은 그 심령이 살 줄로 믿습니다.